안녕하세요. 저는 캐리마의 이병극 사장입니다. 캐리마는 carry imaging으로서 이미지를 옮겨서 즐거움을 준다는 뜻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도 오픈하여 칼라 사진 현상기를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광학기기 전문 업체입니다. 금번 브이아이피 아시아 이천구에 선정된 마스타 이공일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스타 이공일오는 컴퓨터상에서 디자인한 것을 즉시 볼 수 있는, 그리고 만져볼 수 있는 쾌속 광조형기입니다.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타사의 기계와 비교하면은 고가의 레이저 장비라든가 또 쓰리디 프린터 방식이 아니고 광학 적층식 방식입니다. 그래서 한 층씩 적층하기 때문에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의 빠른 적층 속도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디지털 광학 방식으로서 높은 정밀도를 유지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로는 장비의 백 퍼센트 국산화로서 동급에 대비하여 삼분의 일 수준의 가격과 유지비를 해결하였습니다. 마스타 이공일오는 기계 설계 분야를 포함하여 의료, 산업, 건축, 캐릭터, 주얼리, 디자인 모든 분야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캐리마는 새로운 제품 연구 개발에 투자를 계속할 것이며 인재 육성에 힘씀으로 인하여 국가 경제 발전에 이바지할 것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도 인정받는 광학기기 전문 업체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